안녕하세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오늘 사연은 경기도 포천의 오십 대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의 주인공분은 가명을 요청해 주셨고 실명과 약간의 수정된 내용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에 살고 있는 박윤희입니다. 올해 쉰세 살입니다. 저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장녀인 저와 네 살 어린 남동생 박준호, 그리고 평생 택시 운전을 하신 아빠와 새벽마다 식당일, 낮에는 파출부로 일하시며 자식들을 키워주신 엄마, 이렇게 저인 네 가족입니다. 비록 어렵고 빠듯한 살림이었지만 부모님의 사랑만큼은 정말 깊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동생 준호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사고뭉치였던 준호는 친구들과 어울려 말썽만 부리기 일쑤였고 파출소를 들락날락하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패싸움을 하다 피의자로 없는 집안 형편에 합의금도 몇 차례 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준호 때문에 아버지는 밤마다 술을 드셨고 어머니는 몰래 우신 적도 많았습니다. 저는 그때 정말 남동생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힘든 형편에 부모님들도 힘들게 일하시는데 철없이 저렇게 살고 있는 저 모습을 볼 때면 한심할 정도가 아닌 폐인 같았죠. 그런데 더 큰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힘든 일의 스트레스로 인해 아빠는 환갑을 앞두고 갑작스럽게 쓰러지셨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가장으로서의 무거운 짐을 느끼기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저는 동생을 무시했습니다. 그냥 너 집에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되냐? 제발 죽어버려라. 부탁이다. 할 정도로 저는 남동생을 너무 죽일 듯이 싫었습니다. 아니, 증오했습니다. 화가 난 윤희 씨가 나도 모르게 뱉었던 그 심한 말은 지금도 제 가슴속에 남겨있긴 합니다. 그때 그 말을 들은 남동생도 한동안 말없이 나갔던 뒷모습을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납니다. 아빠가 몇 개월 병원에 뇌출혈로 입원하셨는데 불과 삼 개월도 안 돼서 돌아가셨습니다. 친척들도 몇 안 되고 아는 분들도 없는 초라한 아빠의 장례를 치르면서 정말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우리 집에 있을까? 한없이 한탄도 했고 술도 못하는 제가 몇 번 술을 마시고 뻗은 적도 몇 번 있었죠. 아빠가 돌아가시고 엄마는 거의 제정신이 아니셨고 남동생 역시 장례를 치렀음에도 정신 차리지 못하는 망나니였습니다.
같은 뱃속에 태어났지만 이렇게 저와 다를 수가 있는지. 물론 저도 효녀나 공부도 잘했던 아이는 아니었지만 남동생 같은 정말 입에 담지 못할 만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휴대폰 매장에서 오래 근무를 하여 월급도 크지 않은 고정 월급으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벌고 있는 빠듯한 삶이었고 엄마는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일조차 어려웠습니다. 늘 방 안에 누워 나오지도 않고 몇 개월을 그렇게 밥도 제때 챙겨 먹지 않으며 우울하게 계셨습니다. 저는 엄마가 늘 걱정이었습니다. 일 끝나서도 친구 만나는 일은 저에겐 한동안 없었죠. 엄마가 걱정이 돼서 늘 일이 끝나면 집으로 와서 엄마를 봐야 했고 식사를 못해 제가 억지로라도 한 끼 식사를 챙겨야 속이 편했습니다. 엄마는 점점 말수가 없어졌고 아침에 밥을 하다 말고 냄비를 태우거나 시장에서 길을 잃고 파출소에 연락이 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저는 엄마의 이상한 행동에 너무 놀랐지만 아빠의 빈자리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동생은 여전히 주말에나 얼굴을 비추는 수준이었고 집에 들어오면 돈 달라고 소리부터 질렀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 엄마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통씩 전화를 해야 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이상했던 건 엄마가 저를 보고 낯선 이름을 부를 때가 있었죠. 우리 집에는 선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었는데 한 번씩 부르곤 했습니다. 처음엔 아빠 이름을 잘못 부르는 줄 알았고 엄마는 눈물도 흘리면서 불렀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퇴근 후 집에 들어갔는데 너무 놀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바지에 소변을 본 채 울고 있었어요. 저는 달려가 엄마를 꼭 끌어안으며 통곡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엄마, 괜찮아. 울지 마. 나랑 같이 목욕하자. 울지 마. 저는 순간 엄마에게 치매 증상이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참을 엄마를 안고 울고 자는 엄마를 토닥이며 눈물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음날 이러고 있을 순 없었습니다. 엄마의 치매가 맞다면 빨리 치료해야겠다 생각했죠. 처음으로 병원을 찾아갔고 의사 선생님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중증 치매입니다. 증상이 꽤 오래되었을 겁니다. 혹시 증상이 있을 때 모르셨냐고 물으셨고 선생님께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그 충격으로 엄마가 이상한 행동을 한 번씩 보이셨다고 설명드렸죠. 선생님은 그때가 이미 초기가 지난 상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선생님과 상담을 받은 뒤 엄마와 점심을 함께 먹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국수집에 들어가 국수와 만두를 함께 먹으며 눈물이 하염없이 나왔습니다. 엄마는 윤희야, 왜 울어? 하면서도 본인도 치매 증상을 아셨는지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금방 괜찮아질 거라고 눈물을 닦아줬던 그때를 지금도 가슴이 찢어지게 아픕니다.
그때 엄마의 행동이 이상했을 때 조금만 더 빨리 병원을 찾았더라면 약으로도 충분히 치료도 가능했을 텐데 모든 게 제 책임 같았습니다. 정말 살기 싫었습니다. 며칠 뒤 보름 만에 집에 들어온 동생은 거실에 앉은 엄마를 보고 다짜고짜 소리를 지르며 대낮부터 술은 취해서 돈을 달라고 하더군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아들에게 없는 돈 몇만 원을 꺼내며 밥은 먹었냐고 물으시더군요. 엄마는 어릴 적부터 사고치는 동생을 언제나 감싸고 사랑으로 키웠는데 어쩌다 저렇게 됐는지 정말 한숨만 나오기 일쑤였습니다. 엄마가 멍하니 준호를 바라보더니 여보, 오늘 손님 많았어요? 엄마는 준호를 돌아가신 아빠로 생각했나 봅니다. 동생은 얼굴이 굳더니 버럭 화를 내며 엄마, 지금 무슨 소리야? 아빠는 없는데. 그때 저는 제 방에서 나와 남동생과 한바탕 하게 됐습니다. 정말 그냥 남이라 생각하고 남동생에게 담지 못할 말도 서슴없이 나왔습니다. 남동생은 제가 생각해도 우리 집의 자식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며 살고 있으니까요. 엄마는 저희 둘싸움에 무서우셨는지 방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저는 그날 주저앉아 울며 엄마가 치매래. 이제 우리 엄마 못 돌아온다고 소리쳤습니다. 동생은 한동안 멍하니 있다 피도 눈물도 없던 놈이 눈물을 보이더군요. 그래서 엄마 어떻게 되는 건데? 엄마, 이미 치매 증세가 초기 지나서 심각해질 수 있다고 설명했죠. 그런 순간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래, 너는 이 집의 가족이 아니지. 차라리 들어오지 말아라. 부탁한다. 내뱉었습니다. 다음 날 일을 마치고 엄마와 산책을 나갔다가 들어왔더니 남동생이 와 있었습니다. 한번 나가면 보름씩 나갔던 놈이었는데 집에 온 걸 보고 저도 놀랬습니다. 우리 돈 없으니까 그만 돈 달라고 해라. 저는 동생한테 한마디 했죠. 웬일로 그날은 술 냄새가 나진 않았습니다. 엄마는 준호야. 밥은 먹었니? 미운 아들놈을 챙기는 사람은 역시 엄마뿐이었죠. 동생은 오랜만에 엄마 손을 잡았습니다. 그러고는 아무 말 없이 손을 만지며 눈물을 글썽이더군요. 저도 그 모습을 보며 눈물을 엄청 흘렸던 날이었습니다. 입으로 내뱉지 말았어야 했던 말들도 동생에겐 너무 미안했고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한 가족이고 남매인데 제 마음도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날 이후 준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엄마가 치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더 큰 충격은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가족에게 상처를 줬는지를 깨닫는 것 같았습니다.
준호는 매일 집에 들어와서 어머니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말없이 어머니의 식사를 챙기고 혹시 넘어지실까봐 곁에서 지켜보더라고요. 집안일을 서슴없이 하며 설거지, 빨래, 청소. 그렇게 달라진 남동생을 보며 제 마음도 아팠지만 동생이 하루빨리라도 정신을 차린 것 같아 다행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술을 완전히 끊었다는 겁니다. 어찌나 기분 좋은 일인지. 친구들과의 약속도 대부분 거절했고 대신 집에서 엄마와 시간을 보냈고 산책도 나가며 엄마와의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 동생 모습이 좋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준호가 저에게 말하더군요. 누나, 그동안 힘들게 한 거 미안해. 앞으로 엄마도 잘 챙기고 누나한테도 잘할게. 이 말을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렸습니다. 내심 동생 손을 난생 처음 잡으며 저희 남매는 눈물을 흘리며 서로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고맙다. 준호야. 누나도 힘들지만 우리가 엄마를 잘 모셔야 할 것 같다. 잘해보자. 응원도 해주었죠. 그 순간만큼은 어린 시절의 준호가 떠올랐고 비록 철없고 말썽꾸러기였지만 그래도 자신의 소중한 동생이었던 제 동생입니다. 너무 고맙고 대견스러웠습니다. 준호는 그렇게 엄마 옆을 지켜줬습니다. 하루는 준호가 저에게 처음으로 아빠 산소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엄마와 셋이 오랜만에 아빠를 찾아갔던 날, 준호는 간단한 과일 몇 개와 소주 한 병, 아빠가 좋아하시던 전을 준비했고 산소를 찾았습니다. 풀도 정리하며 아빠에게 저희 남매는 기도를 했습니다. 아버지, 저 준호예요. 너무 오랜만에 찾아와 죄송해요. 하며 눈물을 흘리더군요. 앞으로 엄마와 누나를 잘 챙기겠다고 아빠와 인사를 나눈 뒤 저희는 엄마와 점심을 먹었습니다. 엄마는 이제 숟가락조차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저희 남매는 엄마를 바라보며 늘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니의 치매는 점점 심해졌고 저와 동생은 엄마의 심해진 모습에 더 이상 손을 댈 수 없을 정도가 되어 엄마를 요양병원으로 모시기로 결정했습니다. 엄마는 밤낮을 구분도 잘못하고 저희를 알아보셨던 횟수는 점점 줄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요양병원의 비용 문제였습니다. 남동생도 엄마를 돌보면서 짧게 알바를 했고 저는 빠듯한 월급으로 요양병원 비용이 큰 난관이었습니다. 저희가 모시자니 형편은 더 어려워지고 병원으로 모시자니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했습니다. 동생과 좀 더 시간 알바를 해서라도 엄마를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엄마를 모시고 병원을 가는 버스 안에서 동생과 저는 정말 한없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밖을 쳐다보고 있는 엄마의 얼굴을 보면서 언제 이렇게 할머니의 모습처럼 되었는지 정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엄마의 손을 잡으며 저는 늘 말했어요. 엄마, 엄마는 나중에 천국 가서 꼭 나랑 좋은 집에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오래오래 살자고. 엄마, 아프지 않는 세상에서 웃으면서 오래오래 살자고 늘 말했습니다. 저희는 집과 멀지 않은 곳에 병원을 찾았고 담당 선생님과 엄마의 상태도 한번 보시고 입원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은 긴 대답은 없으셨습니다. 어머니가 몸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네요. 오래 계시지는 못할 것 같네요. 라고 하셨고 저와 동생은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엄마에게 눈물조차 보이는 것도 미안했고 절대 엄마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을 거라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일 끝나면 저와 동생은 교대로 엄마를 찾았고 엄마의 상태를 체크했습니다. 식사는 잘했는지, 산책은 했는지, 오늘은 어떤 말을 했는지, 주말에는 엄마와 함께 병원에서 있었고 좋아했던 음식도 함께 먹으며 저희 남매는 엄마에게 후회 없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병원에 입원하신 지 한 달여 지났을 날씨가 너무 화창했던 주말이었습니다. 동생과 저는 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엄마에게 작은 꽃 하나를 선물하고 싶었어요. 병원 근처 꽃집에서 작은 꽃을 사고 엄마를 보러 갔죠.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엄마가 저희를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러고는 저희 손을 잡으며 뭔가 말하고 싶으셨는지 눈으로 말하는 듯 보였어요. 눈물을 흘리지 않기로 다짐했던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엄마를 보며 엄마, 건강하게 오래 살자. 알았지? 엄마 주려고 이쁜 꽃 사왔어. 어때? 이쁘지? 하며 엄마의 얼굴을 만지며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엄마는 준호를 보더니 손을 뻗었습니다. 준호도 엄마의 손을 잡고 엄마, 그동안 엄마한테 맘 쓰이게 해서 미안해. 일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이제 걱정 안 해도 돼. 엄마 자주 보러 올 거니까. 건강하게 잘 있어줘. 사랑해요. 라고 하며 저희는 엄마와 시간을 좀 보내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동생과 포장마차를 가서 처음으로 술 한잔했죠. 동생도 그날은 저와 많은 얘기를 한 날이었습니다. 몇십 년간 단 한 번도 동생과 진지한 얘기도 해본 적 없었고 늘 말썽 피우던 동생도 사십 대가 되어 늦게 철든 동생이지만 서로 어릴 적 얘기도 하며 웃기도 울기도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고 이천이십 년 가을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은 저와 동생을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어머님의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남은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와 동생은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엄마의 치매가 심하긴 했지만 아직 그런 단계까지는 생각하지 못했고 담당 선생님께서 평일 어머님의 모습을 씨씨티비와 드셨던 식사 내용을 알려주셨고 저희는 확인해보니 엄마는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늘 누워만 있었어요. 이렇게 식사를 못하니 기운은 점점 없었고 하루를 링거에만 의지하며 버틴 셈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충격이었지만 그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남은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기로 다짐했습니다. 동생은 그때부터 새벽마다 일용직 일을 나갔고 병원비와 어머니께 필요한 것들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한두 달 밀린 병원비도 있었고 비용을 준비하려면 뭐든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나이 들고 힘든 일을 해야 했던 동생에게도 너무 미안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여유가 있었더라면 이렇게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 그렇게 한탄도 했었죠. 준호는 정말 많이 변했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공사장에 나가고 저녁 늦게 돌아와서도 어머니 병원에 들러서 안부를 확인하고 집에 오곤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특하고 고마웠습니다. 저도 주말마다 엄마에게 정성을 다했어요. 어머니의 손톱을 깎아드리고 머리를 빗겨주며 주말엔 한 침대에서 엄마와 함께 누워 자장가도 불러줬죠. 엄마는 대답은 하지 못했지만 가끔 작은 미소를 지으시곤 했습니다. 엄마는 그해 겨울 잠든 듯이 조용히 아빠 곁으로 떠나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면서 저와 동생은 눈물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엄마한테 최선을 다했기에 눈물도 나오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많지 않은 친척들, 주변 지인들만 오셨던 장례식장, 조금은 시끌벅적해야 하는 곳에 너무 텅 빈 빈소였습니다. 동생과 저는 엄마를 그렇게 편안하게 잘 모셔드렸습니다. 동생과 저는 한동안 함께 엄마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이 년쯤 흘러 동생은 얼굴도 마음도 이쁜 윤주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전에도 동생과 당시 여자친구와도 식사도 몇 번 했던 친구였는데 참 마음이 이뻤죠. 동생보단 두 살 어린 친구였는데 생각하는 건 저보다 언니다웠습니다. 우리는 결혼 전에도 올케, 신우 하며 부르곤 했죠. 이천이십삼 년 봄, 동생은 윤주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식날 저는 부모님석에 앉게 되었고 그날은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준호의 부모이자 누나였기 때문입니다.
준호야, 잘 살아야 해. 이쁜 아이도 낳고 너도 이젠 큰 직장은 아니어도 가정을 꾸렸으니 윤주랑 오순도순 행복하게만 잘 살아줘. 누나는 그거밖에 없다. 하며 뜨거운 포옹을 해주었습니다. 눈물은 너무 흘러 화장도 번질 지경이었고 동생도 그 좋은 날 엄청 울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결혼식은 축복 속에 잘 치렀습니다. 문제는 이제 저였죠. 결혼도 못한 노처녀. 이제 오십 초반인 나이에 누구와 연애하지 못하고 동생 뒷바라지하며 시간도 많이 흘렀습니다. 저 자신에게도 웃으며 몇 번 말하곤 합니다. 너한테 누가 장가 오겠냐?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짚신도 짝이 있나? 싶었습니다. 오래동안 근무했던 통신회사에서 몇 년을 직장 생활하며 한 살 오빠였지만 친구처럼 늘 잘 지냈던 홍기와 연애도 하게 됐죠. 그냥 쳐다보면 머슴같이 생긴 외모이지만 속 깊고 좋은 친구였죠. 동생이 철없이 힘들게 할 때도 홍기는 늘 저를 챙겨줬고 동생에게도 훈계도 해줬던 친구였습니다. 그보다 저희 부모님의 장례를 치를 때도 상문을 함께 해주었던 너무 고마운 친구였습니다. 저는 그때도 그 친구의 마음도 몰랐죠. 홍기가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저에게 한날은 저녁을 먹자고 하길래 내가 너랑 이 좋은 시간에 뭔 저녁이냐? 했더니 월급 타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하더군요. 마지못해 저녁 식사를 할 때 홍기는 저에게 꽃과 작은 링 반지 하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큰 덩치와 외모랑 맞지 않게 편지 한 통을 함께 주었습니다. 저는 편지를 읽으며 정말 오랜만에 눈물을 흘렸던 날이었습니다. 저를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었다고, 아빠와 엄마를 떠나보내고 나를 지켜주기로 맘먹었다고 하는 내용의 편지였어요. 난생 처음 받았던 데이트였고 프로포즈였습니다. 지금 홍기와 너무 행복하게 연애를 하고 있고 홍기와 결혼 날짜도 생각하고 있는 예비 신부이기도 합니다. 늙은 나이에 뭔 결혼 생각인가 생각도 했지만 홍기는 그런 나를 더욱 기쁘게 행복하게 남자였기 때문이죠. 동생 준호는 저희 집 근처의 신혼집으로 알콩달콩 윤주와 행복하게 살고 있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얼굴 보며 살고 있습니다. 아직 제 남편은 아니지만 홍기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얘기를 사실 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었지만 늘 가슴속에 묻어뒀던 이야기를 이 채널로 통해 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동생과 윤주와 제 단짝인 홍기에게도 몰래 이 사연을 보여주려 합니다. 저의 얘기처럼 힘들게 부모님이 치매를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늘 응원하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절대 치매의 원인을 발견하셨다면 늦기 전에 꼭 치료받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금수저, 흙수저. 당연히 있죠. 형편이 어려워도 부모님은 우리들의 부모님이십니다. 좋으나 싫으나 저희들을 키워주셨던 부모님이시잖아요. 언제나 효도하시는 가정이 많으시길 바랍니다. 엄마, 아빠, 하늘에서 준호 가족과 저희 가족 늘 응원해주고 보살펴주세요. 사랑해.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영상 시청 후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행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사연에서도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국의 사연이었습니다.